오늘 우리 바로 간다, 푸꾸옥으로.
몇 시 비행기?
네 시 비행기라고 하니까 나가서 간단하게 뭐 먹고. 체크아웃 했어? 어, 어, 했어. 체크아웃 boy. So, yeah.
Thank you, sir.
Can you keep our baggage here?
How many bags you want to keep?
All of them.
Five bag. Yes.
Thank you. Hello. 와, 여기까지 오는데 사만 천 동밖에 안 나왔어. 이게 정상이네.
에이, 뭐지? 까만? 까만.
까만. <laughs> 어, 제법 베트남 사람 같은데? 쌀국수하고 월남쌈 조지자. 아, 돈 잔뜩 들어갔네. 아, 이런 이런. 어? 좋지가 않아.
어수도 먹어.
버려버렸어. 우리 rice paper 버려버렸어.
어. 아, 그냥 먹으라는 건가?
나는 여기 있다 담가 먹으면 맛있겠다. No. No. 안 먹어?
아, 이렇게 그냥 싸서 먹으라고.
그럼 이거는 왜 줘?
내가 달라 그랬어.
아, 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물에다 담갔다 먹었었는데.
그냥 먹는 건가 봐. 어, 여기 숲 울창한 거 봐. 소화시킬 겸 좀 걷자.
아, 맞네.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여기가 이름이 따오단 공원인데, 따오단. 어, 아니 공원에 웬 노숙자가.
오빠 이 소리. 띠리링 잡을 때.
어, 여기 아줌마 운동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무슨 운동 중이세요?
걷는 운동.
아, 네.
달리기입니다.
아, 네네.
아줌마 아닌데요? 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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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귀엽다 야. 어나.
일로와.
어, 손 왜 안 주고 싶어?
어디지? 근데 비엣젯 티켓 여기서 치려고 하나?
모르겠네. 저기 있다. 잠깐만. 푸꾸옥. 아이제이케이, 아이제이케이.
K에 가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사람 제일 짧은데 가자. 왜 이렇게 사람 많냐? 여기가 기계 체크인이 없어가지고.
괜히 저기서 줄 섰네.
기계 체크인 돼?
어. 자, 보자. 푸꾸옥 이거 누구 거지? 이름이 없어.
김봄.
아, 김범. 자.
<laughs>
<laughs> 마이브이를.
뭘, 뭘 줘?
서비스! 서비스 팁!
<laughs>
눈망울이 촉촉해졌어. 어우, 복잡해. 두 시간 동안 뭐하냐?
너랑 같이.
어우, delay 살벌한데?
야, 잠시만, 이거 한 시간 delay 됐잖아.
어. 칠 비, 칠 비, 칠 비 여기다. 여기 누가 앉아있네, 랑이 잤는데.
뭐야?
세븐 디, 세븐 디, D here.
D. Here. 네.
어, 랑이 들어가.
어.
일단 택시 잡아야지.
응.
호텔 이름 뭐야? 나 핫스팟 좀 켜줘.
켰어.
그랩 되나 여기? 더 팔미 푸꼬 리조트?
멀어?
육천 원. 안 잡히네.
잘 안 되네, 여기는.
음.
그냥.
일단 그랩 안 되거든. 여기 택시랑 쇼 봐야겠다. 가보자.
Where do you go?
We're gonna go to
Okay, taxi meter by meter. Taxi meter.
어?
너 야, 너 택시미터.
미터? No, no, no.
이거 미친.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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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Where do you go? Your name hotel?
더 팔미 푸꾸옥 리조트.
The Farmy. Okay, same, same.
How much?
one hundred fifty maximum. Ờ, cầu
Maximum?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거 타지 마. 이 새끼 짜증내는데?
đâu rồi?
어.
Cầu cầu vào không trăm rưỡi.
지금 뭐 짜증내, 타, 타지 마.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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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자.
하긴. 칠 수 없어서 짜증난 거야?
<laughs>
짜증나게 문 팍팍 닫아버려.
더 팔미 푸꾸옥 리조트.
The family thôi, right?
Yeah, 팔미.
Okay, how many people?
Four person.
Hả?
Four person.
Bốn, four people, right?
아야.
Yeah.
Rồi bốn bốn chỗ nha, khách đi anh bốn.
Four.
Vậy
How much?
야, 이거
đợt đợt
How much is it?
how much?
by meter.
아니 아니 이걸로 가자 그래.
Taxi by meter, yes.
그냥 이걸로. 아니 그걸로 가면은 그 손해야.
No, no. We want to fix the price. Negotiate first.
Okay, now be sorry. Listen, by meter, okay.
미터까? 미터가 괜찮겠나?
아니, 이거 봐봐. 아, 씨, 타야 되나? 뭐 방법 없어 보이긴 하는데.
one hundred fifty, you okay? one hundred fifty.
one hundred fifty?
Yes.
오케이.
Em biết tiếng Việt.
어?
No, I'm Cambodia.
Biết nói tiếng Việt không? Cambodia.
Cannot, cannot speak.
Cannot speak.
팔미 호텔 리조트.
The family.
야, 더 팔미.
Yeah, the family. I know.
길 한산한 것 봐.
아, 옆에 바로 바다네.
오케이. 오케이. 오꾼! 아, 오꾼이 아니라 뭐지?
까만?
까만, 까만. 어우, 일 층에 수영장이 있네.
응.
Check in, please.
Checking right now.
Yeah.
부킹 안 했어.
아, we we didn't book.
We reservations right now.
Yeah, today.
Yes. Today, one one night.
From today. One night.
One night.
One night. Two room.
Uh, two room.
Yeah.
Okay.
How much?
이게 제일 싸네. Deluxe Garden? Deluxe Mountain?
오? 백이십만 동?
어.
야, 그럴 거면 이걸로 그냥 부킹하고 가는 게 나아. 이거 엄청 싸거든. 야, 이거 더 비싼데?
그러니까 트립닷컴 이런 게 더 싸더라니까?
잠시만. 그냥 이걸로 지금 바로 부킹할게.
You just moment. Uh, you sit. You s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ust moment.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 그 무슨 부킹 이메일을 받으면 그때 우리를 방, 우리 방 알려준다는데? 근데 그게 삼십 분 걸린대.
근데 여기 예약번호 받았잖아, 나는.
근데 뭐 이메일을 받아야 된대 또.
확정되면은 취소 안 되지.
차라리 이만 원 더 낼 걸 그랬나? 어. 짐 맡겨놓고 야시장 갔다 올래? 그것도 괜찮지. Then can we keep our baggage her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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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Uh, we're gonna go and come back.
Okay, okay.
자, 조심해야 돼.
아, 알았어.
Do you know this song?
에, 이거 보여주는 거야.
Yeah, yeah, yeah.
<laughs>
Korean song.
Yes.
사만 동에서 오만 동.
네, 아, 네.
Go go. Night market.
Okay, I know.
아.
Yes, he's he's very famous in Vietnam.
Okay, thank you. 어, 랑아, 저 섹시 비키니 하나 살 거야?
아우,
야, 일단 가서 좀 먹자.
이거 뭐지?
코코넛 같은데? 아니야?
아, 동그란 거.
와, 사람 진짜 많다. 싱싱해 보이는데? 오, 진짜 맛있겠다.
오,
<laughs> 음, 음,
어때?
맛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o you want to try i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먹자.
어.
여기 먹고 다른 데 또 놀러 가자. 좀 볼 거 많은데.
여기서 골라? 아니면 들어가서 시켜?
여기 고를까?
고르자!
깽강. 야, 오늘 진수성찬이다, 야.
아, 오늘 안주 진짜 좋다.
맛있다, 야.
이거? 와, 크다. 음. 너무 무리해서 먹어서 다 먹지도 못하고 비싸고.
다음에 싱싱한 거 골라서 바로 해다, 요리해달라고 그거 먹어야겠다.
어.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배불러.
근데 배불러서 못 먹겠어. 오빠 선글라스 하나 살래.
그래? 아, 이거? <laughs> 오, 괜찮은데?
명품 명품인가 봐. 시꺼먼 게 존나 안 보여. <laughs>
야, 물망초 같다, 야, 그거. <laughs>
<laughs>
백오십만 동?
어, discount, discount.
one thirty.
<laughs> one hundred twenty.
eighty. one hundred. 오케이.
one hundred, 오케이.
랑아, 저기 랑이 비키니 하나 보자.
어.
호호. It's too sexy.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괜찮을 것 같은데?
To nhất là từ năm mươi cân thôi, two hundred fifty.
two hundred
이백오십.
십 몇 불이네, 그치?
어. Discount.
Discount.
Ok, two hundred forty.
No, one hundred.
I saw. No.
one hundred fifteen.
No.
two hundred. 어?
two hundred twenty.
two hundred. 오케이?
오케이.
Ồ, hai ít dưới nè cô.
저저.
<laughs> 조금 너무 에스틱한데?
Hai ít đó cô.
아니 뭐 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Hello. 한국에 얼마?
한국 더 비싸겠지? 몰라, 난 안 사봐. 아이스크림.
One.
아, 여기 써있다.
오빠는 뭐?
나 passion and mango.
Passion and mango one and 왜?
Two! 쟤네 주게.
나는?
그리고 랑이 뭐 먹을 거야?
Strawberry and mango.
Strawberry and mango two. 아, 뭐.
뭐야?
아이스크림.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어, 야, 언니 거. 맛 괜찮지 않냐?
맛있다, 야.
맛있어?
어떻게 가지?
택시 타야지. 못 타나 본데 저거는? 저거 한번 타고 싶은데. 오케이? 이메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 어디 봅시다. 뭐 나쁘지 않네.
나무. 와, 나무 냄새.
그러게, 나무 냄새 엄청 많이 나네. Ocean view라고 했거든? 아, 저쪽이 바다인가 보구나. 근데 안 보이네 지금.
제대로 된 쌀국수. 저 새끼 그랬잖아. 제대로 된 쌀국수.
어, 제대로 된 쌀국수 부셔야지. 맛집인 것 같은데.
너 제대로 된 쌀국수 먹으면 배가 더 나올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맛있어요.
어. 내가 친구로서 부탁을 하는데 한 번만 한 번만 소원 나, 내 소원 좀 들어주면 안 될까?
뭔데?
어? 고수를 너한테
안 돼.
안 돼? 야, 친구가 부탁을 한다는데도 단칼에 그냥 뭐 거절을 해버리네.
맛있어. 와, 제대로 된 쌀국수.
다 챙겼어? 가자, 남쪽으로.
오케이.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
어디 가십니까?
어, 남쪽 가는데요?
남쪽이요?
예.
사십만동에 가실래요?
예. 예.
네, 그럼 빨리 타세요.
만동씩 내면 되겠네. 신짜오.
진짜.
어.
아니 뭐 가이드세요?
어, 베트남에서는 베트남 사람, 캄보디아에서는 캄보디아 사람.
자, 자 통역합시다. 가는 길에 여기 매대 물 파는 데서 좀 세우라고 그래요. 물 좀 사요.
그.
그.
그 뭐지?
<laugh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